Diesel Gypsy. 안녕하세요. 오늘은 캘리포니아주 로디에서 출발 약 한 360마일 대략 600km를 열심히 달려서 내일 오전 픽업지입니다. 옥스나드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냉동창고에 도착 후 하루를 셧다운하고 있습니다. 옥스나드 캘리포니아는 지난 trip 때도 제가 한번 다녀갔었죠. 주변에 농경작지가 많고요. 로스앤젤레스로부터는 약 한 60마일 떨어져 있는 태평양 연안의 작은 항구 도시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현재 위치는 로디 캘리포니아에 있는 사랑 truck stop입니다. Love's Truck Stop입니다. 날씨가 지금 무진장 더워요. 28도를 보이고 있네요. 28도요. 무슨 한겨울에 날씨가 28도까지 올라가고 이럽니다. <laughs> 지금 샤워 잠깐 하고 왔고요. 날이 하도 더워서 에어컨 지금 살짝 틀어놓고 조금 전에 내려가서 우리 돌쇠, 날쇠와 돌쇠 collaboration pre-trip을 잠깐 선보였습니다. <laughs> 아, 이거 뭐 조종 신경 쓰랴 pre-trip 하라 뭐 정신이 없대요. 한번 그냥 살짝 한번 해봤습니다. 누가 내가 pre-trip 하는 모습을 누가 촬영을 좀 해줬으면 좋겠더라고요. 맨날 내가 한 손에 카메라 들고 하려니까 조금 <laughs> 게을러 가지고 날새 보고 어이 니가 한번 찍어봐봐 이랬더만은 애가 잘 찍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나중에 편집을 야무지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pre-trip을 마쳤고요. 여기서 얼마 안 가도 됩니다. 한 5시간만 가면 되던가.
예, 576km 밖에 안 남았습니다. 널널하게 한 6시간만 하면 됩니다. 오늘 저녁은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일찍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출발 한번 해봅시다. 출발하기 그 전에 구독자분들 중에서 우리 날쇠 이놈을 조금씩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날쇠 이놈을 그러고 보니까 날쇠가 소개가 조금 늦었네요. 일단은 요거는 방송국에서 촬영하러 오신 촬영 감독님하고 PD님께서 제가 드론에 상당한 관심을 보이자 저에게 기증을 해주시고 가셨습니다. 정말 유용하게 감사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요즘에는 이놈 때문에 하루하루 살맛이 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놈 날쇠 잠깐 소개 타임을 잠깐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우리 날쇠는 DJI에서 나온 거고요. 모델 이름은 Mavic Mini라는 겁니다. Mavic Mini요. 사이즈는 자그만하죠. 가격은 US 달러로 380달러인가 하여튼 400달러가 못하더라고요. 인터넷에서 대충 알아보니까 현재 나와 있는 드론 중에서 가성비는 가장 갑이랍니다. 무게는 249g이고요. 249g으로 해놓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게 미국하고 캐나다는 250g 이상부터는 요 드론 기종을 갖다 등록을 하고 사용을 해야 돼요. FAA라는 거기다 등록을 해놓고 사용을 해야 되는데 1g 부족하게 만들어 가지고 등록을 안 해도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요거는 라이센스도 필요 없습니다. 애가 자그마한 게 너무 이렇게 가볍다고 보니까 요거는 등록도 필요 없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비행 불가 지역을 비행은 못 하는 거고요. 항상 뭐 비행을 하기 전에는 여기 보면은 앱이 있습니다. Before You Fly라는 앱이 있죠. Before You Fly. 요 앱을 딱 앱을 실행을 해보면은 내가 있는 요 장소에서 비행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요 앱에서요. 항상 확인하고 다녀야 됩니다. 여기서는 지금 뭐 good to go 나오죠. 요 지역은 비행이 가능하다는 그런 말이죠. 요거를 확인을 하고 그래갖고 비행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날쇠 이놈의 기동을 잠깐 한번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쇠는 폴더블입니다. 짜잔, 날개를 착 이렇게 펼칩니다. 날쇠가. 그리고 뒷다리는 이렇게 돌려서 살짝 펴는 거고요. 이래 되면은 날쇠가 이륙 준비가 완료된 겁니다. 일단 지금 현재는 전원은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여기서 이제 뭐 조종기를 연결해야 되겠죠. 요 뭐 조종기는 핸드폰으로 싹 다 합니다. 요즘에는요.
이러자면 핸드폰이 연결이 여기서 이제 조이스틱 전원을 켜줍니다. 그러면은 지가 자동으로 날쇠를 갖다가 연결을 합니다. 조금 있으면은 연결을 할 거거든요. 이제 연결이 된 겁니다. 이제 이러면은 우리 요 돌쇠하고 우리 요 조종간이 완벽하게 일체가 된 겁니다. 이 상태에서 날쇠는 엔진만 시동만 살짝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Take off.
이래 되면은 엔진이 걸린 겁니다. 이 차 안에서 날리지는 못하겠죠. 공간이 너무 협소해 가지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날쇠 카메라가 2.7K까지 지원이 가능하거든요. 4K까지는 지원 안되고 2.7K까지 그렇게 지원이 가능하더라고요. 이상으로 간단하게 날쇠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날쇠 놈이 아주 자그마한 놈이 성능이 아주 탁월합니다. 스펙상으로 보면은 최대 이륙 고도가 500m까지 가능하고요. 최대 비행 거리가 실제로 스펙상으로는 8km인가 8.5km까지인가 그렇게 돼가 있는데, 유튜브 보니까 그 테스트를 해보니까요 15km까지도 조정이 가능하다는 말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아직 500m까지 올려보지도 못했고 최대 고도 한 300m까지 밖에 안 올려봤습니다. <laughs> 500m까지 올리고 8km까지 보냈는데 애가 가가지고 안 돌아오면 어쩌합니까? <laughs> 아직까지 간이 작아서 날쇠 최대 기량까지는 아직까지 테스트를 못했습니다. 차츰차츰 워밍업을 하면서 그래가지고 날쇠하고 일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날쇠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이 1월 31일이거든요. Local time. 1월 달에 온도가 28도까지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따뜻한 남쪽 나라 캘리포니아죠. 요즘에 일교차가 굉장히 심한 그럴 시기입니다. 로스앤젤레스도 아마 오늘은 기온이 좀 많이 좀 높을 거예요. 낮에는 28도까지 올랐다가 밤 되고 이러면은 한 자리 숫자로 뚝뚝 떨어지고 그럽니다. 일교차가 뭐 20도, 25도는 기본으로 납니다. 캘리포니아도 그렇고 네바다도 그렇고.
Turn right.
오늘은 TGIF네요. Thanks God it's Friday. TGIF 한 날 저는 I-5 South를 타고 쇠가빠지 안 가도 됩니다. 오늘은. <laughs> 어제 오늘 제가 시간적인 여유가 좀 많다 그죠? MT로 공차로 1600km를 이동하고 있는 그런 intertrip입니다. 뭐 우리나라에서 트럭 하시는 분들 개념으로는 좀 이해가 조금 힘드실 거예요. 예를 들어 갖고 하차지에서 그 다음 상차지까지 1600km를 공차로 가서 실어라? 안 가죠, 아무도. 우리나라에서는. <laughs> 1600km 정도 뭐 달려갈 만한 거리도 없지만은 안 가죠, 가라 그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거기에 네 기름값 네가 부담하고 알아서 가라 그러면 아무도 안 가겠죠. 북미는 그런 지형적인 특성 때문에 empty mile도 어지간한 회사들에서는 pay를 다 싹 다 해줍니다. 제가 몇 번 제 영상에다 말씀드려 놨는데 회사마다 조금 조금씩 달라요. 어떤 회사는 loaded mile, 그러니까 상차해 가지고 달리는 그 운임을 조금 조금 더 주고요. Empty mile, 그러니까 공차 운행을 조금 약하게 주고 그런 회사도 있고, 또 어떤 회사는 empty든 loaded든 상관없이 그냥 flat하게 똑같이 이렇게 pay를 해주는 회사도 있거든요. 뭐 그런데 거기에 현혹될 필요는 없습니다. 다들 보면은 결국에는 뭐 한 달, 두 달 그렇게 따져 갖고는 계산이 안 되는 거고요. 한 1년 정도 후에 연말 결산을 해보면은 거기나 거기나 다 55, 100봅니다. 다 고만고만해요. 저거 트럭 회사들이 그 뭐 빈이 알아서 그렇게 하여튼 계산들을 해놓겠습니까? 회사들도 손해 안 보려고 하거든요. 회사들도 손해 안 보려고 하고 트럭들도 손해 안 보려고 하죠. 그러니까 회사들에서 뭐 그래가지고 조금 기분 좋게 우리는 loaded mile을 조금 pay 조금 더 줄게. 뭐 대신에 empty mile은 많이 없다 우리는. 뭐 그래가지고 empty mile을 조금 약하게 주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우리 스코틀린 같은 경우는 empty든 loaded든 아주 똑같은 rate로 pay를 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돈은 어디서 나오느냐? 그러면은 스코틀린에서 그 돈을 부담할까요? 아니면은 하주 측에서 그걸 부담할까요? 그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계약하기 나름이죠. 스코틀린에서 그러니까 major customer 하주 측하고 계약을 할 때 우리 차들이 empty mile도 너희도 일정 조금 부담을 해주라. 대신에 우리는 너희 회사 짐만 고정으로 우리가 무조건 차를 갖다 투입해 줄게. 우선 그렇게 계약이 됐을 수도 있고요. 이제 그렇지 않은 것 같으면은 야, 우리가 너한테 짐을 주니까 너가 알아서 우리한테 무조건 차를 갖다 대도 뭐 대신에 empty mile이고 그런 건 상관없다. 너가 알아서 pay 다 해라. 아무튼 뭐 그렇게 계약을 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거는 뭐 스콧하고 제가 이야기를 안 해봤으니까 알 길이 없죠. 예, 지금 I5 상에 스톡턴 가기 한 4, 5마일 그 전에 트래픽이 막혀가지고 한 20분 정도 졸졸졸졸 따라왔거든요. 앞에 여기에 뭐 이벤트가 하나 생기는 모양입니다. 사고인 모양이네요. Patrol car 하나하고 tow truck이 한 대 와 있고요. 길바닥에는 유리가 박살이 나가지고 산산조각이 나가지고 있습니다. 와, 이거 무슨 사람은 다행히 안 다쳤겠네. 일단은 사고 현장도 벗어났고요. 부지런히 한번 더 달려가 봅시다. 맞은편 차들은 왜 막혔지 또? 예, 형님. 모르겠습니다. 그냥 통화다 중에 툭 끊어지대요. 스톡턴에서 조금 전에 막혀 한 10분 정도 잠깐 뭐 지체와 정체를 거듭하다가 조금 전에 통과해 왔어요. 앞에 보니까 승용차 두 대 사고 나가지고 있었네요. 사고 처리도 거의 다 했고 사람은 안 다쳤겠더라고요.
아이고, 그 차도 두 대다 보니까 그 하나는 뭐 일제 혼다인가 그렇고 앞에 거는 뭐 쉐보레인가 그긴데 연식이 다 썩어가지고 저 폐차장에 갖다 줘도 안 받을 만한 그런 기더라. 에휴, 식사하셔야죠. 아이, 날씨가 계속 3주째 지금 비가 오고 있다고요? <laughs> 캐나다로 살러 있어. 캐나다로 오면 비는 안 온다. 겨울 되면은 눈으로 바뀌어버린다. 예. 뭐 다들 그렇지 뭐. 다들 뭐 일단 대충대충 살아가지고 뭐 남처럼 살 수 있습니까? 아, 근데 캐나다는 애가 많으면 많을수록 조금 더 수월해요. 내 예전에 일하던 그 회사는 애를 10명까지 낳아갖고 키우는 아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 얼마 한날 오더만 아침에 오더만 싱글벙글 막 입이 귀에 걸리더라고. 야, 니 뭐 좋은 일 했냐 그러니까 어젯밤에 저거 와이프가 10번째 아 출산했다고 좋아 죽더라. <laughs> 10명만 오더라도 그냥 평균적으로 아 하나당 정부에서 한 500달러만 받아보여서 한 달이면 5,000달러다. <laughs> 그러니까 예, 나도 그 이야기 들었습니다. 옛날에 캐나다 알버타도 잠깐 그런 적이 한번 있었어요. 예, 그렇죠. 그렇겠죠, 뭐. 형님, 잠깐만 지금 어디서 지금 일단 전화가 한 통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예. 여보세요? 아, 예, 데니엘 씨 어디에 있어요, 지금은요?
80 타고 어디로 올 건데? 이쪽 west 쪽으로? 아, 내 지금 조금 전에 막 스톡턴 지금 막 그 다운타운 막 통과해가지고 지금 I-5 타고 나는 지금 부지런히 내려가고 있어. 뭔 염장? <laughs> 아니, 염장지기를 하고 올린 게 아니고 잘 챙겨 드시라고. <laughs> 좀 자극 좀 받아가지고. <laughs> 혼자 먹는 게 뭐 맛있어 보이면 뭐가 맛있겠노. 그래도 잘 챙겨 다니더만 그 전에 트럭에 보니까 냉장고가 엑스트라 냉장고까지 하나씩 가지고 다니더만은. 일단 보시고 입맛이 살짝 살짝 돋았을 때 어디 가서 아무 잘 좀 챙겨 먹어요. 아이고, 나도 꼭 갈비살 그거 어쩌다 한 번씩 먹는 거야. 맨날 안 먹는다. <laughs> 아, 사람들이 그래서 뭐야 먹방을 본다며. 얼마나 됐어요 지금 집에서 나온 지? 아, 그러면은 요번에 집에 들어가면 한 열흘만, 스톡턴에서 일단 집으로 바로 올라가지나 이번에?